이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달리다굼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에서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귀신의 존재. 일 절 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예수님이 거라사 지방에 가셨을 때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소리 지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칠 절입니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여기서 귀신의 존재에 대해 몇 가지 정보가 나옵니다. 귀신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귀신은 예수님을 적대적인 존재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귀신은 사탄의 하수인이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젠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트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귀신 들린 자의 모습을 잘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귀신은 사람의 정신과 영혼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의 몸을 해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하고 인격을 망가뜨립니다. 보통 사람들은 귀신을 제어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귀신의 존재와 죄는 공통적인 것이 있습니다. 제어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귀신은 예수님께 관여하지 말라고 청했지만 예수님의 관심은 귀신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그 불쌍한 사람을 구원하고 싶으셨습니다. 팔 절입니다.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주님의 관심은 한 사람입니다. 주님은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붙들어 우리도 구원의 사역에 동참해야 합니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예수께서 귀신의 간구를 허락하셨고 귀신들은 돼지에게로 들어가 물에 빠져 몰사하게 됩니다. 귀신은 군대 귀신이었고 몰사한 돼지떼는 약 이천 마리 정도 됐습니다. 그냥 귀신을 쫓아내셔서 무저갱에 집어넣으면 될 텐데 왜 돼지떼에 들어가게 하셔서 마을에 문제가 되게 하셨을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째, 돼지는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정하게 여겨 먹지 않은 음식이었습니다. 대부분 우상의 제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돈이라면 이방신을 위해 돼지라도 바치는 불신앙에 대한 심판이었을 것이라는 해석입니다. 두 번째 해석은 사람의 존엄성이 돼지떼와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돈을 위해서 신앙과 양심까지 팔면서 한 사람의 존엄성을 우습게 생각하다가는 결국 돼지떼처럼 멸망당할 것이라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달리다굼. 거라사 지방에서 돼지떼의 몰살 사건 이후 예수님은 그 지방에서 더 이상 사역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셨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마태복음과 비교했을 때 마가복음에서는 이 사건을 굉장히 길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본 달리다굼의 이야기입니다. 죽은 소녀에게 일어나라 하시니 살아난 사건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것도 오직 하나님만 가능합니다. 사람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 중간에 다른 이야기가 끼어듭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죽어가는 소녀를 살리기 위해 급하게 가야 하는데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회당장이라는 명성이 있는 자의 딸도 중요하지만 이름 없는 불쌍한 여인도 예수님에게는 동일하게 소중했습니다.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혈루증이란 계속적인 자궁출혈의 질병을 말합니다. 이 여인은 병을 고치기 위해 재산을 모두 탕진하게 됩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손에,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던 여인은 마지막으로 주님께로 나옵니다. 예수님의 소문 때문에 이 여인은 치유도 되고 구원도 받았습니다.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소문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간증이고 전도입니다. 정말 필요한 누군가는 우리의 소문 때문에 살게 됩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강건할지어다.
예수님은 혈루증 앓은 여인을 고쳐주셨을 뿐만 아니라 구원해 주셨습니다. 병 고침은 이 땅에 살 때에만 효력이 있지만 구원은 영원한 세계에서도 효력이 있습니다. 진짜 지혜로운 자라면 구원에 더 큰 의미와 가치를 둘 것입니다. 환우들이 모두 치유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치유를 넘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회당장과 제자들에게는 일 분 일 초가 급했지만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는 것이 시간보다 더 중요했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제자들 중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셋만 예수님을 따라 회당장의 집에 들어갑니다. 매우 중요한 사건에 세 명의 제자들만 함께할 때가 많았습니다. 놀라우신 주님의 사역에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우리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치유에 비웃었지만 주님은 소녀를 일으키셨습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입니다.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십이 년 혈루증 걸린 여인도 열두 살 먹은 소녀도 모두 구원받았습니다. 십이라는 숫자는 완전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질병과 생명에 있어서도 완전한 주관자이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첫 번째, 인간의 존엄성은 물질과 바꿀 수 없습니다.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고 싶으신 예수님의 마음을 붙들어 주님을 소문내고 간증하고 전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민수기 십육 장에서 십팔 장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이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기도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주중 기도의 시간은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